안녕하세요 나타요아요 아니, 오늘은... 아 우리 니나이거나 오빠 물고기 사러 어? 물고기 물고기? 응. 물고기? 아니, 응. 기 뭐야 니아기 까먹었구나 피시 피시 아 가자 와 이거 뭐야 오늘 오렌지 소미야 아니, 이니아아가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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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네덜란드 가세요. 아? 네덜란드. 네덜란드와. 프라테 네덜란드. <laughs> 이나 아무 칠때난 이거 맘에들어 아니 타밥 빅 사이즈 막맛한 12만 원 내래 너. 진짜? 음. 이거 많이 있으면 좋겠다. 이거 하자 우리. 알아하다 우소샵 맞잖아. 우리 파투반 양 해. 아, 우소 아, 좋아해? 어. 그럼 안 되지. 문문 문 닫으면 못 들어오긴 하니까. 문을 빨리 해야 지가 봐. 먼지 묻히지 마 엄마 고기 파는데 아이가? 오는 날이 장날이네요 제가 살려고 하는 물고기가 없대요 아야게 해야돼? 아 새천다이네 여기 이렇게 양식하는 거구나 못나오바 다른 물고기도 없어? 있어, 또 크로마미나. 마이스톤. 아, 까두기 뭐야? 오빠, 도박... 오빠 커있겠나? 십박 커있겠나? 안 입었었던 ไม่ตา파이 이시네. 메기메기메기를 키우려고 그러네. 메기 매운탕 끓여먹어야되는데 까두기 메기구나 야시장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꼬치에 꽂아갖고 구워서 많이 팔거든요. <목소리> 어, 다른, 다른. 다른 물고기? 응 구라미? 응 구라미가 뭐지? 구라미야? 난 그냥 생각해 봤는데 한국에 없잖 그래? 구라미? 그러니까 구글 번역기를 돌리니까 구라미라고 나오는 물고기인데 태국에서 되게 흔하게 볼수 있는 생선이에요 시장 같은 데 가시면 이렇게 말려가지고 파는데 구워 먹으면 엄청 맛있거든요 이게 3백원 정도에요? 3백원 정도 오 엄청 커요 하나에 3백원이요? 너무 나에 3백원 어. 5 0 0 0 0 0 오, 3만 원도 퍼분한데1 0 0 100조. 100조. Tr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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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키 y Tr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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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r 0 Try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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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r 0 마리만 하자. 그 조그만 데서 어떻게 수백 마리 키우려고 그냥? 내가 보니 카이 이다 먹어 버릴 것 같은데. 먹겠지. <목이> 이거 뭐야, 밥이야? 1 0 0ถ้าเป็น 600. 사กิน네 하나에 3 0씩300บ씩 사고, 물고기 어, 밥, 600밥물고그 <목이> 밥이 더비싸네밥비난마 오빠, <목이> 3-4개월 정도

서양, 야이, 폼, 엠. 폼, 엠. 약간 피자 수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. 동네 피자집. 어린이 셰프네. <laughs> 셰프 댁댁. 타이거, 피자. 알올 스프레이도 서브스로 주시고, 콜라도 서비스 주셨어요. 케찹은 여기도 <laughs> 엄청 많이 됐네. 와, 이거 뭐야? 엄청 시끄럽네. 아저씨가 <laughs> 돈이 없어서 저걸 타고 다니는 건 아니신 것 같은데. 어, 여기, 드리엔잖아 이거 뭔데? 한국어. 아, 한국어 학원이야? 한국어 학원이다. 한글에 하나도 안써 있는데? 타마이 시장 까울리메입니다 한국 아니야, 아나야. 영어, 영어. 그냥 영어 학원이잖아. <laughs> 없어? 어, 배고프다. 아무것도 <laughs> 안 먹고 나왔더니 배고프네요.

아 파티유구나 파티유 파티 한 그릇 해야죠 오랜만에 시내 나왔는데 어? 파티유무 파티유무 엄마는? 엄마 안먹어 엄마 안먹어? 아 로컬 분위기 좋다 그치? 응 왠지 맛있을 것 같은 맛집 느낌이에

난나무 니클. 맛있어 보이죠? 고고고사아 이거 좋다 이거 살까 우리 <목을 읽는> <laughs> <목을> 너무 매워, 어려 이게. 음. 맛있니? 맛있어. 이 넓적한 면하고 이 넓적한 고기와 넓적한 계란 이 넓적한 사람이 이거 딱 먹으면 이렇게 포크로 찍어도 이렇게 한 덩어리가 딱 찍혀요. 다넓적해 가지고. 고메이드네. 음. 아이. 고메이드. 헤헤헤이 <laughs> <laughs> 산모이 다이마이? 삼이는 이제 어, 치다 이런 치죠. 음, 맛있다. 여기 맛집이네. 응, 맞아. 응? 맛있어. 아, 아아다 있잖아. 아, 맛있어. 다 먹었지. 아, 거기 양념. 반น้น้อค่ะแล้วไร 오리앙 오리앙 반น้น้2 2 태국 아메리카노 카페 오리앙 쿠디토 있어? 얼마야 좋았어 왜미 여기 ATM 없냐 여기 파일 없어요 아어떡했어 아이 돈 있어 아유 아핑 뜨기는 느낌이 나지 미안하네. 동전들이니까. 동전을 써야 돼요. 동전 안 쓰면 잔뜩 모여갖고 또 은행가가지고 이거 바꾸려면 아 너무 힘들어요. 태국 은행은 동전 개수기가 거의 없거든요. 있는데도 있는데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. 그 동전 세느라고 한쪽 창구는 마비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동전은 일상 생활 속에서 계속 최대한 사용해주는 게 좋은 거 같아요.

지금은 우리 젖뻘이뿌라 라카안 쟤는 어떻게 들어가지? 다리 아픈데 괜찮아? 괜찮아? 아우. 응. 다리가 아픈데 수영을 하네 어! 어 엄마가 그 수영하는게 건강에 좋겠다 네, 재활 훈련 네. 되겠다 재활 훈련 ก็น่ะอคือเอาน้ำใส่ก่อนใช่ไหมโอ้ยช่วงข้างเฉยช่องข้างเฉยน่ารักขับข้าวนี่ว่าข้างบนไม่ได้เนี่ยเฮ้ยเฮ้ยกินไม่ได้ลูกต้องเอาน้ำใส่ก่อนก่อนมุกมุกมุกมุกหนูจะกินปลาไม่ได้แล้วล่ะจะบบกก่อนดีไปแล้วนะไปแล้วนะสวัสดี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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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무것도 안 보이긴 하는데, 큰 물이다. <laughs> 이거, 이거 떠내는 거. 뜰채, 뜰채 사야 돼. 좀 깨끗하게 해야지. 여기다가 이제 연꽃, 로터스 있잖아요. 연꽃도 심어주고, 불레 옥장 같은 것도 좀 넣어놓고, 큰 돌들 한 바퀴 쭉돌려주려고나 응? 맨개와나 되는 거 아, 니야 아, 물고기 움직이는 거 보이네요. 형자 응. <laughs> 지금 봉다리만 보면 자꾸 어디로 가고가. 응. 먹는다 먹어. แด็กโอ๊ยมังค์สวรรคจะื้นเนี่ยเขาได้กินเมืิตามนั่เนี่ยน,นิดหน่อยเกินไปอ,อย่าวันวิกก่อนดูก่อนถ้าไม่ตายถ้าเดสตองก็มาอีกเล้มอ๋อ,อเพื่อนแล้วตัวเองเน่ะมุกไปไปไปกลับบ้านกันผมฉันไปไป ล้อกระตานลูก